참여하게 됐는데요. 온 가족이 뜨거운 어, 즐거운 시간이 되고 뜻깊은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에스씨은행에서 이렇게 좋은 경험을 가지게 해줘서 아이들이 참 기쁘고 좋은 것 같아요.
아이가 정대세 선수를 좋아해서요. 아이와 정대세 선수와 같이 입장해주기 위해서 신청해서 여기 왔습니다. 꼭 이런 것들 많이 아시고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오고 싶어요.
저도 꼭 참여할래요.